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 폴라리스오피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폴라리스 오피스가 이렇게 지난 목요일에 자, 육천육백오십 원 약보합권에서 주가가 좀 마무리가 되어줬어요. 자, 지금 현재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요, 이제 설 연휴 첫날 금요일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그냥 아침에 딱 눈 뜨자마자 여러분들과 주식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영상 촬영하게 됐으니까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냥 바로 좀 본론으로 들어가면은, 우선은 제가 이 제 채널 노빠꾸 주식이라는 채널에서 폴라리스오피스 여러분에게 굉장히 좀 많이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쵸? 두 달 전부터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이미 한번 드리고, 자, 이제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조금 보수적으로 다가가셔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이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딱 여기에서 어깨, 머리, 어깨 딱 나와주면서 여기가 헤드앤숄더가 나와주는 이런 구간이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차트에서 헤드앤숄더가 나올 때는 항상 뭘 생각을 하냐면, 아, 여기가 고점이다 라는 이런 신호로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회사는 여기서 지금 헤드앤숄더가 나오고 있을 때 굳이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나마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에 있어서 좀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는요, 폴라리스 오피스가 그래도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회사다라는 게 정말 큰 다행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제가 이걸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만약에 없는 종목이다 라고 한다면 예전에 이렇게 좀 엘리어트 상승 삼 파동을 모두 다 만든 다음에 떨어지는 이런 종목들처럼 될 겁니다. 그러니까 뭐 대표적으로 뭐 덕성 같은 종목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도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앞에서 주가가 일, 엘리어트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 모두 만든 다음에 사실상 이 당시에 주가가 올라간 것 자체가 정치 테마주로 엮여서 주가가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정치 테마주에 대한 재료가 모두 다 소멸이 되면서 그대로 주가가 떨어지는, 그러면서 원래 있는 주가까지 떨어지는 이러한 모습이 분명히 나왔을 거고, 게다가 리더스 코스메틱이라는 회사도 옛날에 보시게 되면요, 자, 요 구간에서 헤드앤숄더가 나왔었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없었다 보니 그대로 주가가 하락이 나오면서 원래 있던 주가까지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런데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회사는 그래도 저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남아 있거든요. 자, 제가 여러분에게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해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자, 이 회사는 지금 실제로 에이아이 기술력을 이용을 해서 지금 매출액을 창출을 시키고 있는 회사가 바로 폴라리스 오피스라고 보셔야 돼요. 우리가 지금 에이아이 시대로 오면서 에이아이 쪽에 투자가 늘어나니까 당연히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좋아진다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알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옥석 가리기가 필요한 건 뭐냐면은, 이 그러면 에이아이라는 거를 기술력을 사용을 해서 실제로 돈을 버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관련주 중에서 가장 좋게 보고 있는 회사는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정말 좋게 보고 있는데, 왜냐하면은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회사는 음성인식 에이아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상태로 우리나라 국내 점유율 벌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회사는 이제 얼마 전에 메디아나라는 회사까지 인수를 해버리면서 이제 에이아이 의료기기로까지 더 진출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나요. 똑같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회사도 얼마 전에 에이아이 기술력을 이용을 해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벌다 보니까 일 년 동안 버는 영업이익이 지금까지 뭐 이십억 요렇게밖에 못 벌었던 회사가요. 자, 요번 이십삼 년도 삼 분기에 벌써 얼마를 벌었어요, 여러분들? 삼 개월 만에 사십억을 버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삼 개월에 번 돈이 일 년 동안 번 돈보다 훨씬 많다 이거야. 이게 바로 에이아이 기술력을 이용을 해서 벌었던 자, 요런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건데, 아까 제가 셀바스 에이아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요, 실제로 에이아이 기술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돈을 벌고 있는 회사들은요, 에이아이에 대해서 이런 지금 기술력 확장을 더 많이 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더 많은 매출과 더 많은 영업이익을 창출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옥석 가리기를 우리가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에이아이로 돈을 버는가 안 버는가를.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뭐야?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을 벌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엘리어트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이 나온다 하더라도요, 예전에 금양이라는 종목처럼 이렇게 눌림목 주고 또다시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모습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아, 내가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이거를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러한 시장이 좀 연출이 되어가고 있죠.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진 이러한 시장이 좀 전개가 되고 있을 때는요, 우리가 항상 이런 세력들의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를 여러분들이 항상 제대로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수급이 들어가 있는 종목들에 한해서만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요, 나머지 종목들은 막 이렇게 주가가 상승이 안 나오는 이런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주식시장을 쳐다보는 것도 아니고 이러한 수급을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한다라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죠. 그런데 저는 뭐 하루 종일 시장 쳐다보면서 하루 종일 수급 파악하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적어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이라면 이런 수급 같은 거 제대로 파악을 하시고 제대로 된 종목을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제가 이월 팔일 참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보시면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단타 종목 드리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또 문자를 보내주셔서요, 제가 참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어, 그러면 참 엔지니어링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같이 한번 좀 살펴보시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시초가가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터치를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그만큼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한다면 여러분들께서 단기간에 이렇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건데, 오늘 이 영상 처음 보신 분들께서는 저에게 당연히 문자 안 보내셔가지고 종목 못 받아가셨을 겁니다. 그쵸? 괜찮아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꾸준하게 문자 메시지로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자, 설 연휴 끝날 때까지 저에게 문자 남겨놔 주시면은 제가 설 연휴 끝나고 첫날 시장에 개장을 할 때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아, 그러면 나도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서 정말 아침마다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자, 숫자 일 번이라고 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꾸준하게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단타 종목 여러분들께서도 아침마다 꾸준하게 받아가시면서요. 자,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저는 사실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것보다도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대시세를 볼 수 있는 이러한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요. 자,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굉장히 크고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할 때 최소 이 년 이상 매집을 하는데 그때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이런 종목을 우리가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종목 뭐 있습니까? 당연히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이십이 년 한 해 그리고 이십삼 년까지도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이미 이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보시면 이십이 년 팔월 일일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자, 구천팔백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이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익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지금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세력들이 최소 이 년 이상 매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금양은 세력들이 무려 육 년 동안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렇게 한번 상승을 하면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금 금양이라는 종목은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칠백 퍼센트나 되는 이런 상승세를 보여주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에 어떤 종목에서 대시세를 찾아봐야 될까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거에 대한 이슈는 바로 뭐가 있다? 바로 이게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에 나온 뉴스인데, 뭐 여러분들께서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요, 이제 올해 십일월에는 미국의 가장 큰 이벤트, 그냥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이벤트죠. 자, 바로 이 바이든과 트럼프가 다시 한번 맞붙는 미국의 대선이 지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 미국 대선을 앞두고 지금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하는 종목들이 나와 줄 거라는 거예요. 왜냐? 자, 보통 이러한 대선이라든지 총선 같은 하나의 정치적인 이슈와 함께 주가가 올라갈 때는 삼, 사 개월 전부터 혹은 오, 육 개월 전부터 물량을 매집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올해 십일월에 대선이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 뭐다? 자, 이제 올해 대략적으로 한 삼월에서 사월부터는 매집이 시작되고 이제 올해 한 여름에서 하반기쯤이 되면 주가가 폭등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이 반드시 나와줄 거라는 거죠. 그럼 그런 종목들이 과연 어디 있느냐? 제가 이렇게 종목을 하나 좀 찾아서 가지고 왔어요. 자, 보시다시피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바닥을 좀 기고 있을 때 갑자기 이 구간에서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터져 나오면서 누군가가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이 분명하게 보입니다. 자, 고점에서는 거래량이 터지지도 않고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이 안 터지다가 갑자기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져 나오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 뭘 의미하는 거예요? 나중에 주가를 엄청나게 폭등을 시키기 위해서 지금부터 미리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요, 이천이십사 년에 이 대시세 종목을 내, 내가 요 종목을 꼭 매수를 해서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공일공 이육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 메시지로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들 잘 받아가셔서요. 올해 여러분들께서 정말 다섯 배, 열 배 먹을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폴라리스 오피스로 돌아와서요. 자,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 이후에 여기에서 이제 멀티파동이 나올 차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엘리어트 멀티파동이라는 게 뭐냐면 아까 제가 금양에 대해서 살짝 언급을 한번 드린 적이 있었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는요, 이미 엘리어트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이 다 나오고 끝나는 종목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엘리어트 한, 한 파동이 나온 다음에 여기 지금 이 파동이 나왔을 때 나왔었던 요 저점 라인을 절대 깨트리지 않고 제대로 지지를 받고 나서 이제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게 되면요, 이 엘리어트 파동만큼 이렇게 파동이 한번 더 나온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양이라는 종목은 여기서 또다시 상승이 나와주는 이러한 모습들이 좀 나왔던 건데, 자, 예전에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보시면 알 수가 있거든요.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도 보시면 여기서 엘리어트 일 파동, 이 파동 나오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엘리어트 이 파동 이후에 나왔었던 요 저점 지지라인 있잖아요. 요 라인을 확실하게 깨버리는 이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래서 아직까지도 주가가 좀처럼 올라가지 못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회사는요, 여러분들께서 보시다시피 지금 엘리어트 이 파동에 나왔었던 저점 지지라인은요 삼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자, 만약에 지금 주가가 육천육백오십 원에서 여기까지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 라인을 깨겠냐 이 말이에요. 여기에서 지금 매물대가 얼마나 많이 쌓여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은 아무리 많이 주가가 빠져봐야 한 삼천구백구십 원 정도까지만 주가가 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될 거고요. 그 이후에는 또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결과적으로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다. 그러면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 물론 고점에서 지금 매수했다가 물린 분들 어느 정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이런 분들께서는 어느 정도를 존버를 하셔야 되는 거냐라고 한다면, 저는 여기에서 이제 어 분명히 박스권 횡보가 나온 이후에 매물대가 소화가 되고 그 다음에 주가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요 앞에 있는 그림처럼. 그럼 여기에서도 주가가 하락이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나왔었냐면 한 달 정도 하락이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서 횡보가 나왔던 기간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두 달 동안 횡보가 나왔죠. 그럼 여기서도 한 두세 달 정도의 횡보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럼 그 구간에서 내가 저점을 잡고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거나 추가 매수로 평균 단가를 낮추는 이런 매매를 해볼 줄 알아야 되겠구나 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의 대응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자, 제가 만들어 놓은 폴라리스 오피스의 대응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 그럼 어디에서 좀 저점을 잡아놓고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 나가셔야 되는 건지 하는, 자, 정확한 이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목표가는 얼마로 설정을 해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한 대응 자료 많이들 좀 받아가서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은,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폴라리스 자, 폴라리스라고 딱 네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폴라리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폴라리스 오피스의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결과적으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폴라리스오피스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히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어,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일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엘엔에프나 이런 어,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엘엔에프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어, 차트 화면에서요, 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알에스아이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어, 보시다시피 period에 십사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칠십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